안녕하세요, 아끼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화장빨이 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쌩얼입니다. 제 쌩얼, 이 노 메이크업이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 시작할게요. 피부보다 이 립을 좀 더 중요시 여깁니다. 립 컬러가 뜨죠? 그럼 모든 메이크업이 망치는 겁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화장하실 때 먼저 집에 있는 립 케어 제품을 먼저 바르고 시작하세요. 그러면 오 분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입술이 아주 탱탱하게 아주 촉촉하게 바뀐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립스틱 바르시면 훨씬 더 예쁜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쌩얼이다 보니까 피부가 좀 거칠어요. 그리고 톤도 예쁘지가 않죠. 이 피부를 완벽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스킨케어에서 뭔가 건강한 느낌을 팍 줘야 돼요. 정말로 감쪽같이 피부를 바꿔준 크림이 있습니다. 저만 알고 있는 제품인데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바로 아끼남 구독자가 이천삼백 명을 넘은 날입니다. 그냥 크림입니다. 크림. 보이시죠? 확 바뀌죠? 좀 고급진 쌩얼? 인스타 보시면 많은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쌩얼로 이렇게 사진 찍어서 올리잖아요. 근데 막 광 쫙 나면서 마치 뭘 발랐는지 이렇게 예뻐 보이지? 화장 안 먹을 것 같은 날 이거 싹 발라놓고 화장하면 깜짝 같습니다. 그냥 나가도 돼요. 그러면 다 쳐다봐요. 왜? 예쁘니까. 피부가 틀리잖아요. 이런 피부에서 메이크업이 들어가야 메이크업이 잘 받죠. 즉 화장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지는 겁니다. 자, 이제 쿠션을 발라볼게요. 저는 요즘 쿠션 바를 때 이렇게 브러쉬를 쓰거든요. 퍼프보다는 요즘 날씨에는 브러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일단 얇아요. 또 밑에 제가 또 광크림을 발라놨잖아요. 그래서 그게 합쳐지면서 그냥 퍼프 바른 것보다 광이 더 예쁘게 잘 나와요. 무광 싫으시잖아요. 그래서 화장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남자인 제가 지금 바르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들 바르시면 장난 아닙니다. 아, 더워서 화장 못하겠어. 한번 써보세요. 보세요. 제 지금 피부하고 이 귀하고 색 틀리죠? 브러쉬 쓰시면 얼굴을 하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얼굴 라인 여기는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냥 닦으시면 돼요. 아이섀도우 해야 되니까 얇게, 그 대신 톤만 예쁘게. 자, 퍼프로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브러쉬로 브러쉬로 찔르시면 큰 모공도 있죠. 막 끼잖아요. 다 메꿔집니다. 무섭지 않으세요? 이 화장빨? 장난 아닙니다. 제가 올해 좀 있으면 반백년을 산 사람인데 그렇게 보이나요? 브러쉬. 아우, 훌륭해, 훌륭해. 근데 자세히 보시면 제가 안경을 끼다 보니까 이렇게 안경대인데 있죠. 이런 데는 색이 틀려요. 이런 부위는 굳이 막 쿠션 하나만 고집하지 마세요. 컨실러 쓰세요, 컨실러. 안경 자국 난 피부 있죠. 컨실러가 왜 나왔어요? 이런 데 쓰라고 나온 거잖아요. 근데 이런 데 컨실러 안 쓰고 하나만 쓰면 효과가 많이 없죠. 누르세요.
완벽해집니다. 훨씬 더 콧대도 바짝 쓰고 얼굴 입체감도 줄 수 있죠. 컬러 좀 더 넣어서 더 완벽한 화장빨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간단해요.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잘 보세요. 컬러 메이크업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립스틱 컬러예요. 근데 이거를 피부에 바르면 어마어마합니다. 자, 립스틱이라서 보시면 광택감이 좀 쫀쫀해요. 이렇게 찍으면 지워진단 말이죠. 그쵸? 쿠션이 이렇게 바르면 당연히 안 돼요. 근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왜 특별한 날이니까. 왠지 아시죠? 이천삼백 명. 와우, 대박. <laughs> 대박이에요. 진짜 여러분 몰라요. 제가 얼마나 마음고생하는지. 아, 죽습니다. 매일매일 영상 찍고. 자, 립스틱 발라놓고 브러쉬 있죠? 아이섀도우 브러쉬예요. 좀 넓은 거. 이 솔이 립스틱의 끈끈함, 그 끈적거림 있죠? 그걸 다 가져갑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립스틱이 가지고 있는 컬러가 피부에 물들인 것처럼 나옵니다. 그냥 누가 봐도 내 피부처럼 보이죠. 쿠션 위에 이렇게 뭘 바르면 지워지는데 얘는 안 지워지죠? 그대로 물들어 있단 말이죠. 위치나 그런 건 좀 넓게 잡으셔도, 저는 오늘 여러분께 좀 과한 느낌을 보이기 위해서 이 컬러 좀 넓게 폈단 말이죠. 잘 보이시죠? 느낌 괜찮아요. 반대편은 그럼 좀 귀엽게 볼까요? 처음에 진하게 발라놓고 귀여운 버전 있죠? 귀여운 버전. 보이시죠? 완전 느낌 틀리죠? 눌러도 그대로 피부에 달라붙어 있다는 거. 이게 립스틱이 주는 매력이에요. 헤라가 제품은 되게 좋은데 이거 있죠? 택. 이게 좀 안 보이는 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제품이 좋으니까 어쩔 수 없죠 뭐. 참고 써야죠. 아이 메이크업도 할 거예요. 마스크 쓰고 눈만 보이는데 눈이 좀 더 예뻐 보이거나 좀 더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느낌. 립 씁니다. 립. 이렇게 과감하게 바르세요. 광택감이 나잖아요. 그쵸? 이렇게 다니면 보면 볼에 낀단 말이죠. 마치 크림 섀도우 바른 것처럼. 마찬가지로 아이섀도우 브러쉬 피면 아이섀도우 브러쉬가 이 립스틱이 가지고 있는 그 질감을 다 걷어줍니다. 그 대신 뭐만 남겨요? 이렇게 컬러감만 남겨요. 반대편 한번 볼까요? 그냥 브러쉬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늘 바르는 위치에 발라서 피세요. 피시면 지워지지 않고요. 컬러가 더 피부에 쫙 달라붙어요. 은은하게 올라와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혹시나 올 여름에 여행 가실 때 파우치에 이것저것 넣지 마시고 립스틱 하나, 그럼 아이, 볼, 아까 립밤 발라놨죠? 입술 지금 매끈해졌단 말이죠. 이 상태에서 립스틱만 딱 발라놓으면 메이크업 끝나요. 근데 남자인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거지만 이게 만약에 여성분이 했을 경우에는 엄청 사랑스럽게 나온단 말이죠. 혹은 귀엽게 제가 하면서도 어우, 만족해요. 근데 쉬워요. 간단해요. 이렇게 립 컬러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여름이다 보니까 광택감이 좀 많이 올라와 있죠. 이 프라이머 파우더 얘만 눌러주시면 마치 여러분들 핸드폰 사진 찍잖아요. 근데 어플 봐서 사진 찍으면 내 피부가 한번 싹 갈린 것처럼 나오죠. 그러니까 피부가 엄청 좋게 나온단 말이죠. 생얼로 찍어도 그런 느낌으로 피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됩니다. 원래 이 프라이머 파우더는 메이크업 전에 하는 건데 어차피 내 돈 주고 산 건데 내가 마음대로 써도 돼요. 제가 써봤는데 메이크업 후에도 얇게 발라도 피부는 기분 좋은 피부입니다. 기분 좋은 피부. 여러분들을 위해서 화장빨, 남자도 화장빨을 세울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여성분들이 하면 더 예쁘겠죠. 쿠션 바르는 방법, 그리고 립스틱 하나도 충분히 이 컬러 메이크업을 좀 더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예쁜 척 좀 해볼까요? 멋인 척을 해야 되나요? 컬러감 보여드릴게요. 아이섀도우. 정말 이렇게 나옵니다. 화면 그대로 나옵니다. 메이크업이. 지금까지 아끼남이었습니다.